우리 사람의 말에는 사람들이 모르는 엄청난 것들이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아멘.
우리 사람의 말 속에는 사람들이 모르는 엄청난 것들이 많이 담겨져 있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사람의 언어에는 생사결정의 힘도 있습니다. 우리 말하는 우리의 말하는 속에는 생사결정의 힘도 있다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아멘. 아멘.
한마디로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또 말 한마디로 사람을 죽이기도 한다라는 말씀이죠.
아멘.
이렇게 생명의 언어가 있고 이렇게 생명의 언어가 있는가 하면 죽이는 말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사람의 말에는 약도 들어있는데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한다라는 말, 또 사랑받지 못할 사람에게도 사랑, 사랑한다라고 말을 해줄 수 있다라는 그런 말도 들어있고, 잘못해도 잘한다라고 또 고맙다라는 등 이 말 한마디 한마디에 죽어가는 사람이 살아난다라는 말씀이죠.
아멘. 아멘.
낙심과 좌절에 처한 사람들에게는 보약이 되기도 하며 용기도 생기고 힘도 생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반대로 말에는 독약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복된 말을 하라고 주신 우리의 입술에는 독약도 있다라는 거예요. 잠언 십오 장 이십팔 절 말씀에는 악인의 입은 악을 쏟느니라 하셨기에 악한 입에서 나오는 말은 바로 독약이라는 말씀이죠. 악한 입에서 나오는 말은 바로 독약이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아멘.
우리는 악인의 입에 대지 말아서 독을 품어내서 사람을 죽이는 일이 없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또 우리가 하는 말에는 칼도 들어 있습니다. 부정적인 말은 상대방의 마음을, 기분을 상하게 하며 그 마음에 큰 상처를 남기고 그 상처가 사람을 죽이기도 또 한다는 말씀이죠.
아멘.
그러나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의 칼로는 질병을 수술하고 치료해주며 매인 것을 풀어주고 지켜줍니다.
아멘. 아멘.
또 자유를 누리게 해주고 그를 안전하게 지켜주며, 그리고 사람의 언어에는 온도도 있다라는 말씀이에요.
아멘. 아멘.
우리의 사람의 입술에는 독만 있는 것이 아니고 온도의 말도 있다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따뜻하고 온화한 말로 인해서 훈훈한 감동을 주고 또 추진력을 갖게 해주기도 합니다. 믿습니까?
아멘.
그리고 사람의 언어에는 그 사람의 태도에 따라서 강약이 나오는 신기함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마 많은 체험들을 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대화할 때에 상대방이 부드럽게 어루만져 주면서 등을 두드려 주는 것을 경험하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요 쇠망치 같은 것으로 뒤통수를 내려침을 당한 것처럼 충격을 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떤 내용의 말을 하고 있는가를 듣기도 하지만 말하는 사람의 태도와 동기를 유심히 살펴보기도 합니다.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하는가, 어떤 동기가 있는가 유심히 살펴보기도 한다라는 말씀이에요. 또 사람의 말에는 과거와 미래가 들어있기도 합니다. 나는 다른 사람에게 말할 때에 무엇을 말하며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 진실인가 아니면 거짓인가, 아니면 힘을 주고 있는가, 제 자신을 한번 돌아봐 봅니다. 말씀을 준비해 보면서 제 자신을 한번 돌아봐 봤어요. 창세기 일 장 말씀에 태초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이 된 우리는 우리 입에 주신 생명의 말씀과 언어로 사람을 살리고 용기를 주고 힘을 주고 격려하며 천국의 소망과 희망을 주는 생명의 복된 말씀만 증거하는 복된 입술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믿습니까? 제가 예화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마을에 한 남편이 아내의 생일에 케이크를 사들고 퇴근하다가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교통사고를, 교통사고를 당했는데 다행히 목숨은 건졌지만 한쪽 팔을 쓸 수 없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아내가 남편이 살아있음에 감사했죠. 교통사고는 나서 한쪽 발을 잃었지만은 다쳤지만은 그래도 남편이 죽지 않고 살아있다는 것에 감사를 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자 점점 남편은 발을 쩔뚝거리며 다니는 무능한 남편이 싫어졌습니다. 아내는 남편을 무시했어요.
무시하면서 절뚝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자 마을 사람들이 모두 그녀를 절뚝이 부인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녀는 창피해서 창피해서 도저히 그 마을에서 더는 살 수가 없었습니다. 부부는 모든 것을 정리하고 낯선 마을, 어떤 마을로 이사를 갔습니다. 아내가 이삿짐을, 정, 이삿짐을 정리하는 가운데 예전에 남편이 자기에게 보내준 연애 편지와 선물들을 발견했습니다. 예, 이 연애 편지 속에는 남편은 자기를 너무너무 사랑했고요. 가정에 충실했고요. 자상했던 남편을 떠올리며 이 아내는 자신의 잘못을 뉘우쳤습니다. 그때부터 그녀는 절뚝이 남편을 박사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아멘요.
아멘.
그랬더니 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박사님 사모님이라고 불러주었습니다.
아멘.
아멘요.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 말씀에는요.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아멘.
내 자신이 남에게 대접을 받으려면 먼저 대접을 하라는 말씀이죠.
아멘.
이 여인이 자기 잘못을 깨닫고는 남편을 높이니까 자기도 높임을 받았다는 예화의 이야기지만 여기서 우리는 저는 지혜를 얻습니다. 또 다시 깨닫게 됩니다. 할렐루야. 성경 말씀에도 남에게 상처를 주면 그 상처로 내게 돌아오고 희망을 건네주면 희망으로 내게 돌아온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아멘. 아멘.
우리 다 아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론적으로는 참 쉬워 보이지만 실천하기는 쉬운 일은 아닙니다. 왜일까요? 자존심과 교만 때문이죠. 저보다도 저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너보다 낫다, 내가 너보다 낫다라는 그런 마음.
아멘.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되지 않기를 위해서 저도 기도합니다.
아멘.
저부터라도 말에 실수가 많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 이 절 말씀에는 우리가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온전한 사람이라고 말씀했죠.
아멘.
잠언 열 장 열한 절에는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아멘.
이제 우리는 악인의 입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악인의 입이 아니고 의인의 입이 되었으니 의인의 입답게, 의의, 의인의 입답게 잠언 이십오 장 열한 절 말씀처럼 경우에 합당한 말만 해서 언쟁만의 검사가가 되는 입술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이제 마구집에 마구로는 세상에서는 우리에게 사람을 살리는 말, 깊은 상처를 치유해주는 말, 쓰러진 자를 일으켜 세워주는 말, 약한 자를 강하게 만들어주는 능력의 말, 죽은 자를 살리는 생명의 말, 망할 자를 부유하게 만들어주는 말이 있는데 그 말씀이 무엇일까요? 그 말이 무엇일까요? 바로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처럼 믿는 자에게 주시는 구원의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이제 우리는 전능하신 주님 붙들고 끝까지 기도하면서 나아가기만 하면 우리의 이 기도가, 우리가 지금 하는 이 기도가 하나님의 이 복음이 이 나라를 살리고 또 하나님의 나라로 강하게 만들어질 것이며 다시 이 민족이 뛰어난 하나님의 민족이 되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도 기도했지만 이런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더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는 생명의 능력이심을 믿습니다. 또 응답해 주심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예화를 드려볼게요. 한 소년이 엄마에게 달려와서 울먹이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엄마, 산이 나를 보고 자꾸 바보라고 말해요. 이 아이가 울면서 엄마에게 그렇게 말해요. 엄마, 산이 나를 보고 자꾸 바보라고 말을 해요. 엄마가 아이에게 묻습니다. 그래? 내가 산에게 뭐라고 말했는데? 이렇게 음, 엄마가 아이에게 물어보니까 음, 엄마는 엄마에게 이 아이가 말하기를 야, 이 바보야! 이러고 말을 했더니 산울림이 자기에게 바보라고 말을 했다라는 거예요. 내가 너 그렇게 바보라고 하니까 산이 그렇게 바보라고 다시 말을 했다라는 겁니다. 엄마가 아이의 말을 듣고 빙그레 웃으면서 이렇게 말을 해줍니다. 그러면 내일부터는 산을 향해서 야, 천재야! 이렇게라고 말해보렴. 이렇게 엄마가 아이에게 일러줍니다. 이 아이는 이제 산을 향해서 바보라고 하지 아니하고 야, 이 천재야! 하고 소리를 지르니까 다시 들리는 소리가 야, 이 천재하고 자기에게 다시 말이 돌아옵니다. 이 말씀 속에서 저도 마찬가지로 지혜를 얻습니다. 남에게 건네는 말은 산울림처럼 내게로 다시 돌아옵니다.
남에게 좋은 말을 건네면 좋은 말이 나에게 들려올 것이고, 내가 남에게 나쁜 말을 전하면 나쁜 말이 나에게 돌아온다라는 그런 말씀이죠.
아멘. 아멘.
이 예화의 이야기지만 잠언 사 장 말씀에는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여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으라는 말씀이죠.
아멘.
우리가 잘 아는 말씀처럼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에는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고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아멘.
말이 생각과 마음에서 나옵니다. 우리가 말하는 것이 생각과 마음속에서 나오죠. 머릿속에서 또 나오죠. 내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로 가득 채워져서 은혜의 말, 축복의 말, 생명의 말씀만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내가 이 말씀을 전할 그런 인이 되나, 내가 이 말씀대로 행하지도 못하고 순종하지도 못하면서 이 말씀대로 내가 이 말씀을 전할 수가 있나. 제가 남편의 말씀을 잠깐 드릴게요. 늘 말씀을 드렸지만 저희 남편이 아주 많이 백 퍼센트 달라졌어요. 제가 전화 안 하면 전화해요.
아멘.
음.
어떻느냐고.
아멘.
그래서 괜찮다 이러면 조심하라고.
어.
지금 코로나가 지금 많이 걸려서 난리인데 코로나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할렐루야.
아, 그러냐고.
음.
자기도 조심하세요. 이제 이렇게 했으면 어 알았어. 어제 교회 갔다 오셨어요? 어, 교회 갔다 왔어. 기도하세요. 그러면 어 기도하고 있어. 어찌됐든가 절 보고 당신 몸 조심해. 건강해. 코로나 걸리지 마. 이러면서 이렇게 말을 이렇게 많이 해줘요. 그리고 우리 큰 사위도 많이 달라졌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매일 전화해요.
아멘.
아멘.
엄마라고 불러요. 장모님이라고 안 하고
아멘.
할렐루야.
엄마라고 불러요. 엄마 오늘 하루 잘 지냈어요.
어.
제가 이제 주일날마다 많은 물질은 아니지만 자그마한 물질이라도 우리 딸과 사위와 손주, 손주, 손녀를 위해서 우리 큰애하고 작은 애 가족들을 위해서 헌금을 드리면서 아버지께 혼자지만 예배를 드리거든요. 하나님 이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살려주세요.
아멘.
아멘.
구원해 주세요.
아멘.
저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저는 주님밖에 없어요. 주님만 의지합니다. 이들을 살려주세요.
아멘. 아멘.
이러면서 작은 정성이지만 주님 앞에 물질을 드리면서 이렇게 이제 간절히 기도하면서 예배를 드리는데, 이 아들이 아직 구원받지 못한 것은 제가 기도하면서, 제가 전도를 하잖아요. 전도를 하는데 안타까워요. 전도를 하면 어떤 사람은 전도지 말씀을 받아요. 어떤 사람은 받고서 그 즉시 찢어내버려요. 니나 믿어라 이러고. 그 말씀 속에서 제가 간절함이 일어나는데, 아, 나를 전도하게 하신 거, 사람들 앞에 핍박받게 하신 거, 우리 자녀들이 이런 사람이구나. 그래서 이런 사람을 통해서 나의 간절한 마음을 더 주시고 나에게 더 그들을 위한 더 사랑의 마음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아주 구원해 주시지 않는구나.
아멘.
분명히 내 기도를 주님은 듣고 계시는데 하나님은 이렇게 하시는구나 라고 제가 많이 감사해요. 그래서 어떤 때는 전도할 때 저도 참 많이 힘듭니다.
아멘.
많이 힘들지만 그러나 저 지옥 가는 영혼들, 제가 나가서 전도하지 아니하면은 제 자녀들은 어떻게 될까? 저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 이런 마음으로 전도합니다. 아버지, 제가 전도 안 하면 제가 할 게 뭐가 있어요? 저는 아무것도 할 게 없잖아요. 나를 구원해 주신 은혜가 감사한데 제가 아무것도 안 하면 제가 무엇을 할 겁니까? 아버지, 제가 전도를 해도 할게요. 대신 아이들을 구원해 주세요. 책임지시고. 그러면서 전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멘.
전도하는 것이 너무 두 시간 서서 전도를 하는데 너무너무 힘듭니다. 전도하고 들어오면 제가 잘 걷지도 못해요. 두 시간 동안 서서 전도하니까 너무 힘들어요. 어떤 사람은 먹을 것도 갖다 주고 음료수도 갖다 주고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전도하는 것이 아니고, 저는 초신자 때부터 전도에 그 간절함을 주시고 뜨거운 마음을 주셔서 기도하면서 지금까지 왔는데, 우리 주님이 우리 아이들을 아직 구원해 주시고 주님 앞에 안 오게 하신 것은 저 영혼들을 향하신 그 간절함을 저에게 주셔서 그들한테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그들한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구나라고, 이건 제 생각인지는 모르지만 제가 그런 생각을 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기도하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말씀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각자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일까?
아멘.
저는 저에게 말씀을 준비하면서 주신 말씀이 있어서 그 말씀을 들고 기도하고 있습니다만은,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말씀을 주셨는지 오늘 주신 말씀 속에서 각자에게 주신 말씀 붙들고 이 시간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한번 주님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부르짖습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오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올바른 제가